자, 오에스 삼 번은 여러분들 예, 별표 시험에서 그 유명한 선생님이 어, 개념에서 설명했어야 되는데 빼버렸네요. 선생님은 얘를 청개구리 공식이라고 합니다. 청개구리 공식. 말하자면 첫 번째 지수방정식에서 지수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을 구하라고 한다고. 이렇게 두 근의 합. 그러면 우리는 두 근 곱을 구합니다. 지수 청개구리 알지? 나무 두면 물가에 묻어줘 했더니 나쁜 새끼 진짜 물가에 묻어버렸어. <laughs> 그래서 왜냐면 치환을 하니까, 치환을 하게 되면 여기서 여기 치환을 했을 때의 두 근은 A의 알파 그 다음에 A의 베타예요. 그러니까 두 근을 곱해야지 우리가 원하는 A의 알파 베타가 나오거든. 이렇게. 그래서 청개구리가 됩니다. 두 근의 합하면 두 근의 곱을 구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로그 방정식에서, 로그 방정식에서는 두 근의 곱을 물어봐. 반대를 하나만 외우면 되지. 하나만 외우면 반대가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치환식에서는 두 근의 합을 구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치환했을 때는 로그 A의 알파하고 로그 A의 베타가 근이거든. 치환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두 근을 합해야만이 우리가 원하는 로그 A의 곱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보고 뭐라고 한다? 청개구리 공식. 자, 이래 스카이마크입니다. 요거 여러분들 어, 딱 수첩에 적어놔야겠지. 어, 나쁜 새끼 진짜 물가에 묻었던 그 청개구리 공식이 여기에 문제 나오네. 두 근의 합을 구하라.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두 근의 합, 우리 두 근의 합이라는 것은 알파 플러스 베타야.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당연히 얘는 우리 아 A의 X승을 T라고 치환할 거 아니야. A의 X승을 T라고 치환한단 말이야. 얘를 T라고 치환을 하게 되면 두 근이 뭐가 돼버리냐면 A의 알파, A의 베타승이 두 근이 돼버리게 돼. 알겠어요? 자, 그러면 얘는 얘는 에이엑스승 곱하기 A의 제곱이네요. 그래서 식을 치환을 해볼게요. 그러면 얘는 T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의 제곱에 T가 되고 플러스 일 이퀄 영 해서 우리는 뭘 한다? 두 근의 합이 아니라 두 근의 곱을 구하는 겁니다. 왜 두 근의 곱이 바로 A의 알파승 더하 곱하기 A의 베타승이니까 두 근이 A의 알파 치환을 했거든. 여기서 T는 A의 X승이니까 됐어. 그러면 두 근의 곱은 얼마?
일이 되네. 아, 고로 A의 알파 플러스 베타승이 일이 됐으니까 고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영이다. 그래서 답은 영. 두 근의 합은 영이다. 청개구리가 이렇게 우리를 어, 행복하게 해줄 때도 있네. 넘어갑니다. 두 번째, 지수방정식을 만족하는 실수가 오직 하나밖에 없대, 얘가. 그러니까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실수가 하나밖에 없다라는 말이 중근이지, 중근. 이 말을 말해 싹 돌려서 말했지. 중근일 때 그 실수를 구하라. 그 x값을 구하라 이랬지, x값을. 자, 구할게요. 그러면 얘는 당연히 요거 보니까 이의 x승을 치환해야겠네. 이의 x승을 t라고 치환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t는 영보단 큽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얘는 사의 x승은 사의 x승은 t의 제곱이다. 이 정도는 다 알아둬야 돼요, 여러분들. 어, 요것도 뭐 우리 너무 예를 들어서 삼의 x승이 t다 하면 구의 x승은 t의 제곱이지, 이렇게. 어, 요거 요 정도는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문제를 풀게요. 자, 그러면 얘는 사의 x승 말고 곱하기 사의 a승도 있고, 얘도 역시 마찬가지 이의 x승 곱하기 이의 b승이고, 얘도 이의 이에이승 곱하기 이의 제곱이지. 이거 사의 a승이라는 소리죠. 예, 그렇게 정리를 해주고 나면, 자, 그러면 얘는 사의 a승 곱하기 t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b승 곱하기 t 플러스, 그 다음에 이것도 사의 a승 곱하기 이의 제곱, 사라고 하자. 이의 제곱이니까 사죠. 곱하기 사는 영이다. 그리고 우린 얘가 뭐를 갖는다고? 오직 한 근이니까 중근을 갖는다는 소리네. 고로 판별식 D는, 자, 얘의 제곱, 얘를 제곱해 주니까 이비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에이씨, 사 곱하기 A는 사의 A승 곱하기 C는 사의 A승 곱하기 사가 영이다. 이래. 오, 그러면 얘는 이의 이비승은 마이너스 얘 전부 이로 고쳐주면 되네. 이로 고치면 사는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얘는 이의 이에이승이지. 플러스 곱하기면 더하기 이에이승, 곱하기 얘도 이 더하기 이에이승 더하기 이, 이렇게. 이렇게 바로 할 수 있으면 대단한 거죠, 사실은. 어, 이의 이에이승, 이에이승 곱하기면 전부 지수 더하기, 곱하기는 지수 더하기. 자, 그래서 얘 넘어가 주세요. 얘 넘어가면 이꼬르가 되네. 얘가 서로 이꼬르. 고로 우리가 구하는 이비는 사에이 플러스 사가 되어서 b는 바로 이에이 플러스 이다. 이렇게 b가 바뀌었어요. 그러면 문자 통일이 됐으니까 이제 문제 풀 수 있지. 아, 그러면 식을 자, 여기 있는 요식, 요식을 이렇게 보자고. 여기 있는 b가 그러면 사의 a승 마이너스 에이티 제곱 마이너스 이의 b승이 이의 이에이 플러스 이승이 돼. A 곱하기 t 곱하기 사의 a승 플러스 사는 영 이렇게 바뀌네. 어, 그러면 벌써 보이지? 보이네. 요거 요거 요거. 아, 요거는 이의 사의 이승, 이의 이의 이승은 사의 이승이네. 곱하기 이의 제곱이다 이게지. 아, 그러면 요거 이제 했으니까 지워버릴게요. 그러면 길을 막으니까. 그러면 전부 사의 이승을 다 갖고 있잖아요. 요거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전부 사의 이승을 다 갖고 있으니까 사의 이승은 전부 사의 이승은 양수니까 어, 영보단 크니까 전부 약분해서 없애줘. 그러면 식이 이제야 t의 제곱. 이제 모양이 맞춰지네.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사는 영 이렇게. 아, 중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완전제곱식이네. t 마이너스 이의 완전제곱식이 영이다. t는 이. 자, t 너의 원래 모습이 뭐냐? 저의 원래 모습은 이의 x승입니다. 가 이다. 고로 우리가 구하는 x값은 일. 그냥 찍어버릴 걸 열심히 계산했네. 뭐 이런 생각도 있지. 어, 안 될 때는 영하고 일 찍는 거죠. <laughs> 자, 진짜 찍는 거 아니야. 자, 여기 이 문제 정말 좋은 겁니다. 다시 한번 위로 보여주세요. 자, 이 문제가 시험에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 별표를 치지 않았는데 좀 늦게 서라도 찍해요. 별표 시험. 선생님이 이렇게 간혹 이렇게 늦을 때도 있어. 음. 자, 그래서 얘는 바로 요거. 실수가 오직 하나뿐일 때 요 말에서 중근이라는 거죠. 중근 조건을 이용해서 여기 지금 A와 B라는 문자 두 개가 있는데 이 문자를 통일해야 문제를 풀 수 있어. 문자 A와 B가 통일돼서 이 문자가 없어져야 X값 구할 거 아니야 우리. 지금 따지고 보면 뭐 문자 몇 개야? X, A, B 세 개나 있네. 세 개 갖다 놓고 어떻게 풀 거야? 그러니까 얘 A와 B를 통분 서로 같은 문자로 만들어주면 중근 조건을 이용해서 만들어주고 나면 너무나 고맙게 없어져줘. 전부 같이 없어져 주니까 X값을 구할 수 있는 거지. 말하자면 A와 B가 동시에 없어져 주니까 X값 구하는 거죠. A와 B가 여기 그대로 문자로 남아있다면 우리는 X값 구할 수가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문제를 잘 파악을 해주세요. 문제를 알아야지. 문제 풀고만 이러면 아니야. 어, 문제가 어떤 문제인지 음미를 해서 다음에 이 문제가 딱 나와도 알아차리고 문제를 풀어나가야 됩니다. 넘어갑니다.